논술을 준비하는 학생들 중에 95%가 모르는 논술의 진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논술은 교수님이 원하는 주제로 나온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교수님들이 그 해에 발생했던 사건 사고가 있습니다. 그런 사건 사고들 중에서 굉장히 뭔가 첨예하게 대립하는 갈등이 있을 때 교수님들이 그런 것들을 굉장히 선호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들이 반드시 신문은 꼬박꼬박 매일매일 챙겨보셔야 되는 겁니다. 자, 올해 여러분들 4월 10일 날 총선이 있었죠. 이 총선 결과에 따라서도 결과나 방향에 따라서 정부의 정책이 바뀌게 됩니다. 만약에 여당이 다수석을 차지했을 때의 반응과 야당이 다수석을 차지했을 때 반응이 각각 상이해지기 때문에 그에 따른 대한민국의 정책 기조가 완전히 바뀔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올해는 국회 총선이 있는 해이기 때문에 그거에 맞게 올해 전체적인 방향이 바뀐다는 걸 꼭 인지하시고, 예를 들면은 야당이 다수당이 된다고 하게 되면은 거기에 맞는 정책들, 국가정책, 사회정책, 복지정책, 경제정책, 문화정책 이런 것들이 완전히 바뀌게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에 맞춰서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대학마다 교수님의 성향이 조금씩 반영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최근 기출 10개년을 보셔야 돼요. 이거는 3개년은 알 수 없고요, 5개년은 알 수 없습니다. 10개년 정도를 보시게 되시면은 10개년 동안 나왔던 제시문 가나다라가 있지 않습니까? 그 제시문들의 성향을 잘 보시면은 이 교수님의 성향이 약간 보수 쪽에 가까우신지 아니면은 약간 진보 쪽에 가까우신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 이 대학은 대략적으로 어떤 형태를 좋아하는구나 라는 것을 감을 잡을 수 있어요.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면은 이 교수님의 성향이 뭔가 진보적인지 보수적인지 볼 수 있는 되게 좋은 힌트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은 개인과 국가, 개인과 사회의 갈등 여부에서 어디에 좀 더 포커스를 주냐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만약에 개인과 사회의 갈등에서 사회에 좀 더 초점을 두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진보적 성향이 있을 가능성이 높고요. 반면에 개인에 좀 더 포커스 둔다, 뭐 개인의 자유 이런 것들을 중시한다고 했을 때는 보수적 진영에 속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 생각했을 때 진보가 자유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봤을 때 오히려 보수적 입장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국가가 개인에 대한 간섭과 억압 이런 것들을 굉장히 조금 더 경계하고 오히려 개인의 자유를 중시하는 경향이 있고요. 진보적 성향이 있는 경우에는 이런 진보에 대한 실천, 실현을 위해서 국가가 개입해야 된다. 쉽게 말하면 뭐 국가가 개입해서 사회 복지를 만들어야 된다. 복지 정책을 강화시켜야 되고 사회의 성장을 위해서 국가가 직접 나서야 한다. 국가의 보이는 손을 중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진보 보수의 개념과 개인과 사회에 대한 개념이 다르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가지고 여러분들 미리미리 준비하면서 하는 것이 좋고요. 요걸 좀 더 응용하게 되시면은 딱 시험장에 갔을 때 그 제시문을 보고도 감을 잡을 수 있어요. 개인과 사회의 갈등 구조에서 어디에 좀 더 포커스를 두냐에 따라 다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눈치껏 잘 개요를 작성하게 되시면은 개요 작성 단계에서부터 일반적인 학생에 비해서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시험장 가서 시간 배분하는 팁인데요. 여러분들이 사실 시간 조율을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제가 가장 경계해야 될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보통 학생들이 문항이 두 문항이다, 세 문항이다 이렇게 되면은 마지막 두 번째 문항의 끝에 200, 300자를 앞두고는 글씨를 막 날려 쓰는 경우가 많아요. 혹은 뭐 이제 문항이 세 개 문항인 학교에서는 세 번째 문항을 거의 못 쓰는 경우도 많은데요. 그렇게 되면 전부 다 감점 요소가 됩니다. 왜냐면은 교수님이 채점하실 때, 아, 이 친구는 기본적으로 시간 조절에서 실패했구나. 이 친구에 대해서 처음부터 첫인상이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첫인상이 안 좋아지면은 점수를 추가로 획득하는 게 굉장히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인상을 위해서 기본적으로 마지막 문항의 마지막 한 200, 300자도 깔끔하게 답안 쓰는 것을 목표로 하시는 게 좋아요. 이걸 하기 위해서는 처음부터 문항마다 시간 배분하는 것이 좋은데요. 문항마다 시간 배분하기 위한 방법이 어떻게 하시면 좋냐면은 사람마다 글씨를 쓰는 속도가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반드시 하셔야 되는 게, 시험장 가시기 전에 그 학교의 기출문제를 답안 작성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체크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내가 성균관대 시험을 본다 했을 때 성균관대 문항에 총 3문항이 나옵니다. 이 3문항을 전부 다 작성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대략적으로 한 40분이 걸린다. 그러면 이 40분을 전체 시간에서 빼셔야 돼요. 빼시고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시험장에 갔는데 시험의 총 시간이 90분이다. 근데 그 중에서 내가 답안지 작성하는 시간이 40분이다. 그러면은 90-40 하면 총 남은 게 50이지 않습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의 가동 능력, 여러분들의 독해 능력에 허용할 수 있는 시간의 그 배분 한도치가 50이라는 말이에요. 그럼 나는 죽어도 무슨 일이 있어도 반드시 50분 안에 모든 걸 해결하셔야 됩니다. 50분 안에 해결하지 못하면 여러분들이 끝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시간 time limit을 여러분들이 잡으셔야 되고, 이 time limit 잡는 방법은 내가 지원하는 학교에서 3개년 기출만 보셔도 됩니다. 3개년 기출만 보셔도 대략적으로 3개년의 평균치를 더하면 돼요. 예를 들면은 내가 전체 90분 시험의 시간에서 내가 총 3개년치 기출을 봤는데, 첫 번째는 쓰는데 40분 걸렸고, 두 번째는 50분 걸렸고, 세 번째는 45분이 걸렸어요. 그럼 세 개를 더했을 때 평균치는 45가 되겠죠. 그럼 전체 90에서 45를 뺐을 때, 아, 내가 평균적으로 제시문 독해하고 제시문 읽고 이면지에 개요 작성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45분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 45분이 딱 되는 순간 시계 잘 보시고 더 이상 뒤도 돌아보지 말고 45분 되면 그때부터는 답안 작성 시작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렇게 하면 많이 아쉬울 거예요. 왜냐면은 아, 내가 10분만 더 투자하면 좋을 것 같은데, 5분만 투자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근데 그 5분 10분 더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라고 하시다가 시간 배분을 실패하시고 여러분들이 큰 감점 발생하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시간 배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아쉬운 게 이거예요. 제가 시험장에 가도 제시문 분석을 아무리 잘해도 내가 마지막에 하고 싶은 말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게 되면은 그건 다 마이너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아쉽죠. 내가 할 말은 많이 있는데 이걸 제대로 전달하지 못할 때 큰 감점이 발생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걸 꼭 좀 이제 주의하시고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95%의 학생이 모르는 꿀팁이 있는데요. 반드시 문제를 받았을 때 무엇을 먼저 보셔야 되냐면은 이 제시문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발문도 있지만 발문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자료입니다. 여러분들이 표, 그래프, 도표, 다이어그램 굉장히 다양한 자료들이 논술에 나오는데요. 이 도표나 그래프, 다이어그램에 나오는 자료들의 X축과 Y축, 혹은 각각의 그 막대 그래프에 있는 값의 명사형 구성을 보세요. 이 명사형 구성들을 보면은 대략적으로 올해 내가 지원한 학교에서 어떤 거를 중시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나와 있던 값들이 평등에 대한 것들이에요. 그리고 경제 불평등, 그리고 소득 편차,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면은 올해 뭔가 교수님이 좋아하는, 중시하는 주제는 바로 사회적 불평등이구나. 그리고 사회 경제적 불평등과 비효율성으로 인해서 사회의 갈등이 심해지는구나. 이거는 결국 갈등론자의 입장이겠죠. 그럼 이런 것들은 결국 또 진보적 관점, 진보의 시각에 있는 교수님이 출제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진보의 시각에 맞게 답안을 쓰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올해는 총선이 있는 해이고 올해 이제 방향에 따라서 또 대한민국 정책 기조가 많이 바뀔 거예요. 만약에 총선이 이제 바뀌게 됐을 때는 레임덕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에 맞춰서 여러 가지 준비를 하시는 게 좋고요. 결국 우리는 여당이 되든 야당이 되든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합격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의사 파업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미리 공부해 놓으세요. 이 문제 올해 꼭 나옵니다. 의사 파업 같은 경우에도 과연 찬성할까 반대할까? 요 주제 관련해가지고는 저희 연세합사 합격생, 연대 합격생과 중앙대 합격생의 피 튀기는 논쟁이 있으니까 여기 참고 자료 있습니다. 피 튀기는 논쟁 영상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항상 보시면서 올해 나올 갈등 구조가 뭔가 미리미리 잘 보세요. 무조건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아마 그거 나오게 되면은 아, 연세합사 덕분에 합격했다라는 말 나올 겁니다. 혹시 유튜브 보고 합격하신 분들 중에서도 저한테 합격했다고 좀 한마디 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상품 드리겠습니다. 안에 좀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그래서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가 보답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많은 정보 드릴 테니까 올해 같이 연고대 준비하시고 논술 앞으로 준비하실 때 저랑 함께 같이 한번 하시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말 좋은 꿀팁들 많이 드리겠습니다. 이 유튜브 영상만 봐도 합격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릴게요.